안녕하세요. 유월 사 주차 취업 꿀팁 아이비커리어가 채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에스케이네트워크에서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일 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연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칠백만 원의 중식 포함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종로구 종각이며 유월 이십사일까지 채용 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에스케이에코엔지니어링에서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일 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이백육십이만 원에 중식 포함 통신비 월 오만 오천 원, 분기별 복리후생비 연 백오십만 원 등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종로구 율곡로이며 유월 삼십일까지 채용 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이비커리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언제나 아이비커리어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채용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